지나가자 하는 쪽에다 pole을 두 개 미리 찍는 거예요. 저기, 저기, 저기 쌍폴 찍는 겁니다. 외국에서 훈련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 쌍폴 찍기 훈련 사람이 별로 없어요. 자세 많이 좋죠. 트라이앵글도 없어지고 흡수도 좋아지고 앞에서 보면 더 좋아요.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쌍폴 찍기. 자, 안녕하십니까. 예. 자, 일단 간단하게 원리를 설명시키면, 자, 여기 서 있죠. 스키가 여기 앞에 있죠. 이 스키가 요리 갈 겁니다. 여기. 그런데 주의할 점 뭐냐면, 자, 폴 한번 바스켓 두 개를 들어보세요. 자, 들었죠. 저기 줌을 당길게요. 요 바스켓 끝, 예, 요 두 개가 모글을 먼저 넘어서 요 두 개가 요렇게 와야 돼요. 요 목을 너머를 먼저 가야 돼요. 즉 다시 말해서 폴 바스켓 가고 스키 가고, 예, pull down double pole checking, 예, pull down double pole checking 할 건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첫째, 턴이 좋아져요. 턴이 돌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배웠죠? 스키 탈 때 시선이 왼쪽으로 가면 스키가 왼쪽으로 가고, 두 주먹의 방향이 가는 곳으로 스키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주먹 바스켓이 이 목으로 가면 스키는 자동으로 갑니다. 예, 쌍폴 double pole checking. 자, 쌍폴 찍죠? 쌍폴 찍죠? 쌍폴. 예, 저게 쌍폴 더블 찍기라는 거예요. 자세가 굉장히 리듬감이 있어지고, 예, 턴에 보시면 트라이앵글도 없어지고 흡수가 굉장히 좋죠. 요거 정지시켜 보면 거의 binding 쪽이 엉덩이 쪽에 가까울 정도로 좋아요. 예, 지금 double pole checking 자체로 굉장히 그 자세가 close 됐다 그럴까요? 거의 선수 자세가 나오죠. Double pole checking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양쪽으로 같이 찍고 있죠. 예, 저게 포지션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예, 흡수도 좋고, 예, 잘 하시고 있는 겁니다. 예, 오늘 double pole checking 여기까지 하겠습니다.